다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 잠깐 음, 얘기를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그 근본 사상은 어, 인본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본주의. 인본주의인데 이 인본주의에 펼쳐나간 데 있어 가지고 뭐가 들어가느냐 하면은 사회주의, 그 다음에 그때 공부할 수 있는 게 공산주의 하고, 그 다음에 레닌, 마르크스 하고, 그 당시에 한창 유행한 유물론 하고, 아, 또 뭐 있었나? 그 다음에 또, 또 한 가지 또 뭐냐면 또, 어? 철학이라는 기본 틀하고 이런 것들이, 예, 들어가 있어요. 그 당시에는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한 번씩 다 공부를 했습니다. 특히나 운동권 애들은 더더욱 심취해가 공부를 했습니다. 나도 한때 나 이런 내용을 공부를 좀 했어요. 했는데 하도 오래돼가지고 내용 다 까먹어버리지. 궁금해가지고 이런데 사회주의, 공산주의, 유물론, 철학 뭐 이렇게, 그 다음에 뭐 그때 그 당시에 또 피엘엘, 엔엘엘 하면서 이제 뭐 응? 주사파, 주체사상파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당시 대학가에 이제 막 한참 떠돌아다녔습니다. 한참. 왜, 왜 이런, 이런, 이런 내용들이 그 당시에 떠돌아다녔냐 하면은 그 당, 철학을 공부하는데, 즉 대학 가면은 뭘 공부하게 되, 뭘 공부하게 되느냐, 우리가 이제 지식을 공부하게 되잖아요. 지식을 공부하게 되는데 대학 가면은 지식뿐만이 아니고 뭘 공부하게 되냐면은 이걸 고민하게 됩니다. 아. 삶, 인생 이런 걸 공부한, 이런 걸 고민한다 이겁니다. 이런 걸 고민하는데 답을, 답을 찾고 싶다 이 말이야. 그런데 공부할 수 있는 내용이 그 아까 말한 그런 것들밖에 없어. 유교. 유교는 너무 단편적이야. 유교는 유토피아적 사상이 없어요. 유토피아적 사상이 없어.
어떤 의미냐면은 내가 태어나가지고, 어? 자라가지고, 어? 그 다음에 내 삶을, 내 날 삶 산단 말이야. 그 다음에 죽잖아. 죽는데 나의 죽는 모습이 아름다우냐, 아름다운 죽음을 맞을 수 있느냐, 이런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유교라는 것은 단편적으로만 나와요. 단편적으로. 이게 쭉 내어진, 이어지는 내용이 없다는 거예요. 쭉 이어진 내용. 유교에는 없어요. 단편적으로. 어릴 때는 부모 어떻게 해라. 응? 그 다음에 부부는 유배라. 부부에게서는 거의 또 더더욱 없고, 자식이 부모한테 계속 뭘 효하는 것밖에 없어. 그리고 또 나라에 계속 충성하는 것밖에 없어. 그럼 내 삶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내 삶 자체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이런 내용이 안 나온다 이겁니다. 그리, 그렇기 때문에 그 옛날에 우리 선비들이 아주 고지식한 선비들이 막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아주 고지식한 선비. 뭐, 뭐 어떤, 어떤 말이냐면은 말만 하는 선비들이 나온다. 말만 하는 선비들. 그래가지고 그 중에 이제 막 특출한 그, 저, 저 학자들이 이제 유토피아적 사상을 이제 여기서 만들어내, 만들어내가지고 발표를 하면은 이단으로 몰려가지고 어, 죽어. 정약용 같은 사람들은 공부하다 보니까 아, 이거 뭐 밑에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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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래, 어떤 나름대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 어떤 나름대로 저걸 만들었다는 얘기야. 그게 받아들여지질 않아. 고지식하다고. 어쨌든 유학에서는 또 유학을 <laughs> 공부하려니까 분량이 너무 많아. 분량이. 분량이 너무 많아. 또 한문이야. 한문을 통달해야만이 유학을 공부할 수 있어. 그런데 아까 전에 말한 그런 내용들은 이미 다 <laughs> 번역이 되어 있어. 그리고 내용도 한 권만 공부하면 돼. 한 권만. 막시즘 한 권밖에 안 돼. 유물론 한 권밖에 안 돼. 공부하기 억수로 좋아. <laughs> 깊이도 있어. 철학을 공부할 때 뭐 여러 가지 공부할 수 있지만은 그 철학 자체는 따지는 거잖아. 따지는 거. 하나하나 따져가는 것이 철학이라는 얘기. 근데 뭐 그게 어디서 출발했고 이런 거 시험 치, 이런 거 시험 치니까 내가 같은 사람은 <laughs> 백 점 못 맞아. <laughs> 외워야 되니까.
인본주의라는 것은 뭐냐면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착하다 말이야. 착하게 살자. 사람이 근본이니까 어? 전부 사람을 위해서 살아야 되지 않느냐. 이게 인본주의 기본 아닙니까? 내 말이 틀렸나? 사람이 근본이니까 사람을 귀하게 생각해야 된다 이 말이야. 아주 좋잖아요, 인본주의. 그런데 사람을 귀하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귀하게 생각할 거야? 아까 공산주의 내용이 쭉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귀하게 생각하는데 사람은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귀한 사람, 그 다음에 천한 사람. 귀한 사람은 이미 귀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안 봐. 이건 안 봐. 그러면 천한 사람만 봐. 이 사람들이 귀, 처, 이 사람들도 귀해야 귀한 사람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야? 이게 이런 게 공산주의 사상 아닙니까? 노동자들이잖아요. 노동자. 이건 귀한 건 자본가고. 그리고 방법론에서 어떻게 돼? 자본가를 때려 부수고 노동자가 이 자본가의 것을 취하면은 이 노동자도 귀하게 되잖아. 이 공산주의잖아요. 때려 부숴가지고 공평하게 나눠 쓰자. 인본주의 자체는 뭐 악이다 선이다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사람을 귀하게 보자, 착하다는 겁니다. 근데 그 실천하는 내용에 있어가지고 공산주의 사상, 사회주의 사상이 들어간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이상한 모양의 괴물이 하나 나타난다. 이상한 모양의 괴물이. 귀하다는 것은 자본가도 귀하고 노동자도 귀하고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귀할 때는. 근데 이 자본, 저, 저 공산주의나 사회주의에서는 자본가는 귀한데 귀한 것을 인정 안 해. 노동자만 봐. 노동자가 천한 노동자만 본다 이 말이야. 에? 노동자만 본다 이 말이야. 시각이 좁아진다 이 말이야. 전체적으로 아 전체 다 귀해야지 말은 하는데 실행할 때는 노동자만 본다 이 말이야. 노동자만. 이 대표적인 정책이 뭡니까? 최저임금 상승이란 말이야. 최저임금 상승.
자본가들 거 좀 더 내놔. 이거, 이게 최저임금 상승이잖아요. 다른 거 없잖아요. 일은 똑같이 해. 근데 돈은 더 내놔라는 게 최저임금 상승이잖아요. 법적으로. 안 하면 벌금 때리고, 안 하면 고발당하고, 고발당하고. 그러니까 올려줄 수밖에 없죠. 최저임금은 자본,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어떤 그 자본, 이 뭐야, 이제 저, 저 자본주, 자본가, 아, 저, 저 뭐야, 고용주와 그 고용인과의 그 어떤 적당한 타협이야. 최저임금이. 응, 적당하게 타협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게 이제 과거에 이제 그 어두울 때는 어두울 때는 막 착취를 했어요. 착취, 그때는 착취가 맞아요. 예. 그때 이제 나온 것이 공산주의다 이 말이에요. 그때는 착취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배경 속에서 나온 게 공산주의가 맞다 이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너무나 투명한 세상이 되어간다는 겁니다. 너무나 투명한 세상. 사장이 어? 뭘 어, 회사 매출이 어? 백억인데 백억인데 기본적으로 그 자재비는 얼마 들어가고 어? 노임은 얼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저 회사 운영하는데 필요한 돈 얼마 들고 얼마가 남았어. 얼마 남았어. 그리고 사장이 얼마 갖고 가서 이거 다 나온다 말이야. 다 나온다고. 응? 그러면은 노동자들도 거기에 맞춰가지고 어? 많이 벌었어? 그럼 좀 더 내놔. 이렇게 주장한단 말입니다. 그래 데모하잖아. 이 데모가 나쁜 것이 아니다는 겁니다. 사장이 지가 다 챙기려고 하는데 어, 좀 더 내놔. 응? 일을 우리가 일을 더 많이 했잖아. 결국은 더 많이 벌었다는 건 뭡니까? 일을 더 많이 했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여건이 생긴다는 얘기야. 일 년 동안 생긴, 일했는데 이, 이익금 이십억이 생겼어. 그럼 사장이 그거 다 먹으려고 그래. 네가 왜 다 먹어? 응? 네가 더 많이, 더 많이 먹는 건 인정한다 이 말이야. 더 많이 먹는 건 인정해. 네가, 네가 이 자본을 다 만들었으니까 더 많이 먹는 건 인정해. 근데 왜 그걸 네가 다 먹어? 우리 것도 내놔. 거기서 이억만 니 하고 나머지는 우리 갖고 가봤자 어? 노동자들 다 깔아버리니까 어? 한 이백만 원밖에 안 돌아가. 그 사장은 이억씩 갖고 가. 그럼 됐잖아. 우리 이백만 원씩은 더 내놔야지. 이렇게 주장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데모죠. 그거 아니죠. 뭐 공장 시 아프잖아. 어?
협상을 하기 위해서
그래, 같이 죽어보자 그래. 뭐.
협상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을.
이런 세상이다. 이렇게 이런 세상. 즉 임금에 대해 가지고 협상할 수 있는 노동자가 임금 협상할 수 있는 대, 그 고용주와 고용 고용자 간의 그 수준이 대등한 대등한 수준에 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아직 아직까지 부족한 부분 그런 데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근데 막 요즘 또 어떻습니까? 대기업 같은 데 어떻습니까? 오히려 올라갑니다. 노동자가 올라가. 노조를 결성해가지고 돈을 막 계속 무한대로 내놓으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대기업 어떻게 합니까? 자기도 뭘, 뭘 챙겨야 되잖아. 그럼 하청업체 짜야 되잖아요. 그 하청업체 그 직원들은 또 죽어나는 거죠. 이런 것을 전체적으로 좀 보고 형평성 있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인본주의라는 것은 모든 인간이 근본이기 때문에 인간은 전 모든 모든 인간이 귀하다라는 측면에서 출발을 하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원리적으로 보면 인간이 왜 귀한데라는 말에 빠져 있잖아요, 그죠? 예, 인간이 귀하다는 거 빠져 있다는 거예요. 이 인본주의 사상을 전부 이 문재인 대통령은 인본주의 사상이라는 것을 전부 정책에 적용을 합니다. 어디? 정치에, 경제에, 국방에, 그 다음 뭐 있노 또? 뭐 환경이라든지, 어? 외교, 이런데 전부 적용을 적용시킵니다. 이, 이것을 먼저 앞세워가지고 적용시키는 방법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적용시키는 방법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방법으로 적용시킨다. 인본주의 바탕이 사회주의, 공산주의식으로 적용이 될 때 무서운 괴물이 나타난다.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회가 만들어진다. 정치 어때요? 정치. 전부 인본을, 인본을 외치고 있다. 경제 어때? 전부 노동자. 이 사람들 얘기하고 있잖아. 국방 어때? 응? 장병들이 인권 하면서 이리 나오고 있다. 장병들이 인권. 장병들이 인권이 어디 있어? 가둬놓고는. 의무라는 게 뭐야? 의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인권을 제한한다는 얘기예요. 기본적으로 인권을. 뭐 때문에? 지키기 위해서. 첫 번째 군대는 지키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최우선. 경제는 이익을 남기는 것이 최우선이고, 여기에는 인권이 두 번째야. 응? 공장에 가면은 내 인권은 없고 내 인권은 두 번째고, 뭐야? 나는 기계가 돼. 기계 하나의 부품이 된다 이겁니다.
내 인권이 뭐야? 내가 쉬고 싶을 때 쉬면 돼. 내 인권을 존중해야지. 어? 내가 아픈데 쉬어야지. 한다는 얘기입니다. 인권, 인권이라는 측면에서는. 그런데 회사 입장에 어떻게 돼? 기계를 돌려야 되는데 네가 없으면 기계 안 돌아가. 거기 인권이 어떻게 있어? 기계만 있다. 이거. 기계만. 경제에서는 경제가 먼저다. 인권이 여기 인권이 앞서면 인, 인권이 앞서버리면은 이상하게 돌아간다 이겁니다. 국방도 마찬가지. 그 국방 인권이 그러면 무기도 들지 말아야 되지. 사람을 죽이는 건데. 이러니까 국방력이 자꾸 자꾸 약해질, 약해진다는 겁니다. 환경도 마찬가지고, 응? 인권이 존중돼야 되니까 환경 아무것도 못해. 자연 환경이 최고잖아요. <laughs> 자연 환경이 최고잖아, 인간한테는. 거기에 인위적인 것을 가설하면 만들수록 자연은 파괴돼. 그러면 아무것도 못한다 이겁니다. 아무것도. 개간 못해. 개발 못해. 외교도 마찬가지. 인권을 우선시한다. 인권을 우선시. 다른 나라는 전부 응? 코로나 때문에 중국 사람들 입국 금지시켰어요. 왜 그렇게 입국 금지시켜? 중국을 무시해가지고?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자국의 인권을 우선시했다. 자국의 인권을. 자국의 인권을 우선시, 자국의 국민들 귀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병균을 옮겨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중국 사람들은 입국 금지. 다 차단시켰잖아요. 우리나라는 입국 차단 안 시켰어요. 왜 때문에? 이걸 앞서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이 인권을 받. 거기에 우리나라 인권은 없다. 우리나라 백성의 인권. 국민의 인권. 다른 나라는 다 차단했다. 지금 보세요. 우리나라가 지금 코로나 하니까 어떻게 돼? 모든 나라들이 우리나라를 차단시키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인본, 인도주의 차원, 인본적, 인도주의 차원에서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그럴 수 있지. 옆집에 뭐 감염된, 지금 당장에 우리 집, 우리 집 환경도 그렇잖아요. 옆집에 코로나 걸린 사람, 옆집에 누가 한 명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서 그러면은 그 옆집 사람 우리 집 오게 하나? 오게 하지 않잖아요. 못 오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뭔가 도와줄 수는 있어. <laughs> 물도 가서 사줄 수 있고, 뭐 그 사람이 못 나온다 하면은 물도 갖다 줄 수 있고, 먹을 것도 갖다 줄 수 있고, 갖다 줄 수는 있어. 근데 우리 집에는 오지 마. 왜? 우리 가족이 아니지 최, 최우선이라. 우리 가족이. 근데 대통령은 그 중국 사람 인권을 보니까 어떤 우리 국, 대한민국 국민들이 인권이 안 보인다 이겁니다.
안 보인다고. 병원에 가면 인권이라는 게 없어요. 병원에 가면은. 병원에 가면은 인권이라는 게 없어.
그래서 그거나
응? 지금 코로나 때문에 병원 가잖아. 인권이라는 게 없잖아. 그건 침 놔야 되니까 맞아야 돼. 아, 나 맞기 싫어. 아닙니다. 맞아야 됩니다. 그럼 쿡 찔러. <laughs> 내가 맞기 싫다고 안 맞을 수 있는 게 아니야. 그, 그러려면은 막 타협을 해야 돼. 근데 타협 하면은 타협 받아주면 괜찮은데 안 받아주면은 나와야 돼. 그 인권이라는 게 없다고. 거기는 환자가 있을 뿐이야. 환자가. 환자가 있다고. 병원에서는 사람을, 사람을 안 보고 환자로 보는 환자로. 인권은 두 번째.
바뀐 거야? 바뀌는 거야?
인권 자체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사람 귀한 사람이 맞잖아요. 뿌리 없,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인권이라는 거, 지금, 지금 말하는 인권이라는 건 뿌리 없는 인권이죠. 뿌리 없는 인권. 그리고 나만 귀하고 다른 사람은 귀하지 않다. 이런 측면에서 인권을 얘기하고 있는 사람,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죠. 근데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이걸 거꾸로 써먹고 있다 이 말입니다. 김정일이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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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일이가 김정의 인권은 필요하고 북한 주민들의 인권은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즉 문재인 대통령의 인권이라는 것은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의 인권이야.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의 인권. 마음에 안 들면은 이건 개돼지, 개돼지보다도 못해. 북한 탈북자 두 명 돌려보냈다 하더만 북한으로. 남한에, 남한에 넘어오겠다 그러니까 그걸 돌려보냈어. 돌려보냈다 카대. 인터넷에 따로 따로. 그 사람들 거기 가면 죽어. 거기 가면 죽는다고. 그걸 버젓이 돌려보내서 죽을 줄 알면서. 이게 무슨 인권을, 인권을 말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사람이 착하다 하더라도, 착하다 하더라도 그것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가지고 어떤 방법을 쓰느냐에 따라 가지고 엄청난 괴물이 나올 수 있게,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은 전부 인권이라는 말을 갖다 붙인다는 겁니다. 전체 국민의 뜻을 좋은 말만 다 갖다 붙이고 있어요. 근데 실행하는 것은 어떤 방법으로 실행하냐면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방법을 써제낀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사회주의 공산주의 세계로 가게 돼 있죠. 그 말에 현혹되지 말고 그 사람 행동하는 행동을 봐야 되는데 우리 대부분의 국민들은 그 사람 하는, 대체로 우리 정치인들 하는 말을 자꾸 보게 됩니다. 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 음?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쏟고 네 번 쏟고 계속 쏘아가지고 <laughs> 살고 있다, 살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나라가 이제 쫄딱 망하고 나서야 그때부터 어, 뭔가 하려고 그러면 이미 나라의 힘은 다 빠져가지고 뭐 할 게 없다는 겁니다. 뭐 할 게 없다고. 옛날에 우리 엄마들이 그렇게 남편한테 쏟고 쏘고면서 살았어요. 조금만 기다려봐, 조금만 기다려봐. 이런 말을 쏘아가지고 조금만 기다리면 좋아질 거야. 원래 농사 짓고 뭐 하나 하자. 그 말을 쏘가. 농사 지으면 술 다 마시고, 농사 지으면 노름 다, 노름 다 해보고. 남자는 밖에 가서 맨날 술 먹고 흥청망청 놀아. 근데 아내는 맨날 가서 땡볕에 그 밥 메고 앉았어. 그래 평생 쏘고면서 살았어. 그래가지고 나중에 헤어질라 이제 그 하다 보니 자식도 태어나고 가지도 오도 가도 못 해가지고 평생 동안 살다가 헤어질라 할 때 늙어망기 돼가지고 갈 데도 없고 이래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한 사람의 삶이지만은 나라의 모양도 똑같다는 겁니다. 똑같아. 나라의 모양, 나라도 그래 망한다고. 자국의 이익을 위하지 않는 그런 대통령이라, 그런 대통령이 라면은 빨리 내려와야 돼. 빨리 내려와야 돼. 사람은 착해. 성, 성품 자체는 착해, 문재인 대통령. 근데 그릇된 사상을 가지고 있다. 그릇된 사상을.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인본주의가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통해 가지고 나타날 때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통해 가지고 지금 보고 있다 얘기입니다. 예. 이, 이 시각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하는 일 보세요. 그러면 아, 이해될 겁니다.